맛있어. 오늘은 계란하고 브로콜리하고 같이 요리를 해보겠어요. 브로콜리는 큰 거 5쪽 정도 넣고 양파는 4분의 1 정도, 대파는 작은 거 1개 정도, 당근은 약간만 채 썰어 주겠어요. 다져주기. 브로콜리도 쫑쫑 다져주세요. 계란을 깨주겠어요. 계란은 요걸로 탁, 탁, 4개. 계란은 8개 정도 깨서 넣었어요. 소금은 3분의 1스푼, 브로콜리 넣어주고 파, 당근, 양파, 깨소금 1스푼 정도, 전분가루 1스푼, 설탕 반 스푼, 다진 마늘 반 스푼 풀어주세요. 팬에 올리브유나 식용유를 두르고 고루고루 후라이팬에 묻혀주세요. 계란 풀은 거를 부어주세요. 뚜껑을 덮어서 불을 약하게 켜두세요. 불을 약하게 해놓고 익을 때까지 기다려주겠어요. 다 되어서 열어보겠습니다. 다 익었네요. 아주 최고 약한 불에 놓아두면 뒤집지 않아도 이렇게 다 익어요. 이렇게 꺼내보겠습니다. 뒤에도 이렇게 타지 않고 노릿노릿하게 잘 익었어요. 잘라볼게요.
놀짱하니 잘 되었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